하나 타코에 내기 타코 먹으러 왔어요. 아, 지금 애플 스토어 잘리고 빅카메라 왔습니다. 고기극장 도착했고요. 요 도톤보리 남바역에서 이십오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앞에 있네요. 네, 이십오 번 출구로 나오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웨이팅 한 열네 분 계시네요. 기다려볼게요. 네, 스테이크 동 나왔고요. 치맛살, 닭목살, 뭐 고기, 그 온센 타마고 추가했고요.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얼마?
응. 다 먹어, 이러면
아, 맛있는데. 음,
고기 추가하길 잘했다.
음. 음. 이제 먹다 보면 이제 온센 남아고 이제
응?
터트려야지. 호시노 카페 왔습니다.
씨가 별이라는 뜻이야.
어, 커피가 동잔에 나왔습니다. 동잔에. 동잔 하니까 생각나는 게 옛날에 썰 하나 퍼주면 그 어, 시원하네. 돌려 돌려 돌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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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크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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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암스. 오렌지 스트리트 한참 걷다가 아메리카 먹으러 왔습니다. 요 홍대처럼 저 아는 우리 저희 김우성 씨 같은 분들 많네요. 암스. 어, 다리가 너무 아파서 택시 탔어요. 아, 일본 택시 나이스합니다. 되게 좋습니다. 확실히 서비스 나이스하네요. 밤이 되면 불이 켜진다. 오사카. 안녕하세요. 암스테이크입니다. 오사카 간사이 오코노미야키 안 먹어보았습니다. 요 후쿠타로라는 곳인데 한번 나중에 오시다면 드셔보세요. 괜찮을 겁니다. 아, 라멘집 확실히 사람 많고요. 소시물 아저씨 계시고, 또 소도 무기토 멘스케라는 우메다 그 중화소바 맛집에 도착했습니다. 역시나 rating 어마어마합니다. 기다려볼게요. 일본어밖에 없습니다. 당황하지 않고요. 한번 읽어볼게요. 지영짱.
진짜? 오. 월요일날 실패했던 고베 타다. 오늘 아까 전화하니까 문 열었더라고요. 브레이크 타임 없는 거 확인했고요. 먹으러 왔습니다. 가볼게요. 어, 오픈했네요. 강아지 반겨주고 있고요. 도착했습니다. 고베. 음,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본즈 찍어서. お元気ですか?お元気ですか?さよなら. 암, 암.